누구나 게임을 만들 수 있다. 디아이와이 게임입니다. 본 강의는 디아이와이 게임의 Spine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엔진의 움직임을 이용하여 축을 만들고 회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첨부된 이미지 파일을 받아 압축을 풀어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Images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밑에 Browse를 클릭한 후 압축을 해제한 폴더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픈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선 뼈대 작업을 위해 베이스 이미지를 화면에 끌어넣습니다. 앞으로 원활한 작업을 위해 베이스 이미지의 밝기를 조절하겠습니다. 루트 아래에 있는 베이스